아무리 십 년 동안에 군사복무하면 뭐 합니까?
음,
십 년 동안에 건설, 농사,
그럼요. 그냥, 그, 그냥 농사 진 거예요. 예, 농사 진 거예요. 겨우 건설만 하고 그냥.
훈련도 별로 하지도 못하고.
그렇죠. 일 년에 두 번 훈련. 그 이상 없어. 웃기, 웃기잖아요. 일 년에 두 번이 한 번, 십 년이라 해봐요. 몇 번이냐고요. 예? <laughs> 근데 한국은, 이제 국군은 이제 일 년 육 개월 내내 매일 훈련이야.
일 년 육 개월 내내 합니다. 예. 어.
맨날 총 쏘고, 예, 전문병 훈련 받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근데 일 년에 두 번이야.
예.
십 년이 이제 두 번이면 몇 번이냐고요. 스무 번이에요. <laughs> 이십 번밖에 안 돼.
이참에 제가 좀 정말 궁금한 게 북한 군이 한 평균의 몸무게가 키는 한 육십에서 육십오, 크면 칠십 넘어가는 거고 사십오 킬로그램가 평균 몸무게예요, 남자가?
네네. 아, 예. 음, 한 사십오 킬로그램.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군인들이?
예, 거기서 이제 한 살아남는 놈은 살아남고, 거짓말 아닌데 제가 나갔을 때는 육십 퍼센트가 영양실조 와가지고 다 집으로 갔어요.
아, 어, 응. 그렇죠. 네, 그 당시엔 그랬죠.
근데 요즘도 뭐 별 다른 게 없어요.
차이, 네, 네, 맞습니다.
예, 왜냐면요, 똑같으니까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도.
저희, 저희 오빠도 구십이 년도에 군대 나갔는데 육 개월 만에 허약 걸려서 영양실조 와서 집으로 왔거든요.
네. 아, 그러죠.
예.
예, 육 개월 많이 버틴 거죠.
육 개월 많이 버틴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 나가서 한 삼 개월은 벌써 영양실조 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야.
거기서 이제 잘 먹지 못하고 쪼고 막 그, 네, 그렇죠.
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먹는 거 다 못하니까.
그러니까, 예. 음, 육 개월이면 잘 버틴 거예요, 진짜.
야,
그때는 막 그냥 허약 걸려서 전 죽은 것도 많이 봤고, 예, 예, 병원 실려간 것도 어마, 거의 이제 한 개 중에 백 명이라고 봤을 때 육십, 육십 명이 허약자예요.
그렇죠. 많이 죽었다 하더라고요.
육십 명이.
허약자.
그럼요. 육십 퍼센트가. 예.
어떡하냐. 북한군 현실이 이런데 참.
뭐 얘나 지금이나 뭐 별 차이 없어요. 지금 다 똑같아요.
음, 아무튼 정말 아까운 청춘을 북한에 바친 거 지금 많이 보상받으면서 대한민국에서 <laughs> 예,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은데, 태우 씨가 그러면은 그렇게 군사복무해서 제대돼가지고 어떻게 돼서 한국을 오게 됐어요?
예. 그럼요. 이제 거기서 이제 아, 너무 억울하죠. <laughs> 그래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아, 제대해서는 참 어렵게 살았죠, 저는. 예, 너무 이제 사는 게 막 사는 게 아니죠.
음,
예, 뭐 솔직히 말해서 집도 없었고, 예, 그럼요.
음, 없었어요.
제대 오니까 뭐 어머님도 이제 사는 게 다 힘들다 보니까 아빠가 이제 몸이 아파서 일을 못 했다고 그 추방을 이제 보낸 거야.
근데 왜 집이 없었어요? 아, 아,
시골에 혜산시에 살다가. 그러니까 농촌으로 이제 <laughs> 추방을 나가게 된 거예요. 그 스토리를 말하자면, 아, 집이라는 게 집이 아니라 옛날에 그 소 외양간 있잖아요.
음.
뭐, 네, 거의 그렇죠.
그런 데서 살았어요?
뭐 똑같아요. 소 외양간이라.
응.
바닥을 흙, 흙을 바닥에 시멘트가 없어가지고 그냥 흙, 흙이랑 이제 그걸 삼합토라 그래.
매, 미장하고. 어떡하냐. 어.
흙이랑 진흙하고 그 톱밥 있잖아요.
어떡하냐. 네.
그리고 이제 소똥을 이제 같이 거기다가, 예, 같이 해서 그 바닥을 하고 거기다 노전이라는 거 있어.
<laughs> 어, 맞아. 소똥 같이 하더라고요. 네.
노전. 이, 그 나무로, 구름나무로 이렇게 엮은 거.
어, 그걸 깔고. 예, 예. <laughs> 알아요, 알아요.
그걸 깔고 그 위에서 사는 거지.
<laughs>
참 저는, 예, 눈물 나게 이제 살았죠, 어렸을 때.
이거요. 지금 이십일 세기에 북한에서 예, 이야기입니다.
예. 상상이 안 되죠, 상상이. 음.
아니, 노전을 깔고.
<laughs> 이십일 세기죠. 예, 이십일 세기. 지금도 수다죠, 가면은. 그런 게.
아, 지금까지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아예 많죠. 저는 많이 보고 왔죠. 여기 오기 전까지도 제가 그쪽으로 자주 나가요. 이제, 예, 그쪽으로 많이 다니다 보니까 애들도 제대로 입지도 먹지도 못하고 애들이 불쌍한 거지, 애들.
아, 애들이 불쌍하지.
음, 진짜 너무 불쌍해, 애들이. 근데 여기 오니까 애들이 너무 행복한 거야.
맞아요.
음, 그걸 이제 놓고 봤을 때 참 북한에는 인권도 없고 참 너무 불쌍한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솔직히 저도 딸내미 거기에 이제 두고 왔는데, 음, 지금 열여섯 살인데요.
아이고, 그랬구나. 아이고야.
예, 항상 뭐를 먹어도 예, 뭐 좋은 거 먹거나 좋은 데서 잠 자도 계속 이제 그게 항상, 예, 마음이 걸리는 거죠, 이제.
몸에 걸리죠. 마음이 딸 생각이 나서.
음.
북한에서는 북한의 아이들은 나라의 왕이고 세상에 부럼없어라고 하는데 진짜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애들이에요.
아, <laughs> 실, 실제 현실은 그렇지 않죠.
네.
음, 이 상상도 안 될 거예요. 거기 군 생활이나 북한 주민들이 사는 걸 이제 하, 한국 국민들은 아마 상상이 안 갈 거예요.
지금도 댓글에 거짓말하지 말라!
음, 아니, 그러겠죠.
예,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고 지금 이렇게만 얘기하는 말을 믿어야 되냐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마도. 예, 예, 예. 음, 그렇죠. 이게 우리가 살아온 그 현실을 그대로인데요, 사실은.
이거 경험을 안 하고는 이런 이야기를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럼요, 그, 그럼요, 그럼요.
예.
상상이 안 되죠.
그쵸.
예.
충분히 거짓말이라고 할 만큼 그런 세상에서 살고 있으니, 살다 왔으니.
<laughs> 그럼요. 아니, 대한민국 국민들은 진짜 안 믿죠. 저, 저라도 여기 살았으면 안 믿을 것 같아요.
안 믿죠. 안 믿죠, 안 믿죠. 네.
예, 그럼요.
그, 그렇게 살다가 어떻게 결혼도 해서 아기도 있고 하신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이제 저는, 예, 저는 참 힘들게 이제 삼 년 동안 이제 군복도 못 벗고, 그 제대할 때 입고 온 그 옷을 그냥 삼 년을 입고 있다가, 그럼요.
음. 아, 그대로 있고 옷이 없어서.
진짜 거짓말 아닌데 삼 년을 이렇게 해서 이제 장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어.
하주를 했어요.
음, 아, 알죠, 알죠.
처음에 하주라는 게 뭔지 알잖아요. 예, 예.
어.
그 사람을 태워서 돈 받고 그걸로 기름 넣고 운임 주고 나머지 내가 이제 쌀 좀 사고, 왜?
그치, 그치. 어, 그렇지. 네. 어. 이게 하주라는 게 뭐냐면 북한에서는 그 운송수단이 없다 보니까 태우 씨가 화물차를 한 대를 어떻게 보면 대우, 대여를 해서 자, 차 주인이 되는 거죠.
예. <laughs> 그렇죠. 이제 화물차. 음. 그런 대, 대여를 해서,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운전기사는 따로 있고 차 주인이 되면서 보시면 알겠지만 북한 트럭에 사람들이 정말 빼곡히 차 있잖아요.
예. <laughs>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걸 제가 했습니다.
두당 한 사람당 돈을 받아서 짐값은 집값대로 짐값대로 사람은 사람 머릿수당 돈을 받아서 그 돈을 가지고 운전수하고 이미 딜을 해서 얼마만큼 주고 그 나머지는 내가 가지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받아서 그걸로, 아, 기름도 넣고 얼마 안 남죠, 사실은.
기름도 넣고. 아, 그래도 북한에서 하주 정도면은 나름 정말 눈알에 팍팍팍 올라야지 하주를 하는 거지.
<laughs> 네. 아니, 그러, 그렇죠. 예. <laughs>
누구나 못하거든요.
예, 그럼요.
왜냐면은 곳곳마다 또 초소는 얼마나 많습니까?
초소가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어디서 어디를 가는 게 일곱 개예요.
자, 혜산시에서 풍서까지요.
음.
예, 거리, 음, 음.
아니, 혜산시에서 풍성 같은 양강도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 아, 팔십 킬로미터지. 그러니까, 그렇죠.
팔십 킬로미터 초소 일곱 개가 있어요?
초소 일곱 개가 있어요.
미쳐 환장하겠네.
거의 십 킬로미터에 하나씩, 초소가 하나씩 있다고 보면 돼요.
초소마다 뇌물을 줘가면서 이,
뇌물을 다, 그럼요. 거기까지 주다니까 나는 별로 남는 게 없지.
이 차에 있는, 타고 있는 사람들을 거의 어떻게 보면은 책임을 지고,
내가, 내가 커, 커버하는 거지, 다. 예, 돈 일전 안 푸나. 그, 그 사람들이 이제 제 차만 타는 이유가 제가 하도 초소를 잘 이렇게 통과해서 가니까 다른 차가 있어도 안 타고 제 차를 탄 거예요.
어, 어, 아, 통과해서.
예.
아, 초소를 잘 구워 삼아서 별탈 없이 지나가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사람들 뭐 내려서 신분증 검열도 안 하고 뭐 내리라 올라도 없고 그냥 잠깐 내가 들려서 주고 나오는 동안 차에 앉아 있는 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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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훈해, 가.
아, 그래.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예.
<laughs> 이거요, 일제시대도 이렇게 안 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럼요.
참나, 진짜.
워낙 양강도는 초소가 많잖아요.
그렇지, 국경지역이다 보니까
하, 뭐, 그 사람들도 먹고 살기 힘드니까 다 거기서, 예, 그러는 거죠, 뭐.
빼내려고. 그리고 그렇게 화주 일도 하고 돈도 잘 벌었는데 어떻게 대한민국을 알게 됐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밀수를 하기 시작했어.
아, 어, 그렇지.
별게 다 넘어가잖아요. 콩.
<laughs> 아이, 괜찮아.
아, 이거 내가 얘기를 다 해야 되나, 이게. 별게 다 있어. 콩도, 두부콩 밀수.
밀수예요? 그것도 중국 넘어가요?
그거, 그거는 그나마 괜찮은 거죠. 돼지도 넘어가잖아요.
어, 그치. 개도 넘어가죠.
예. 개, 돼지, 뭐 다 넘어가, 안 넘어가는 게 없잖아요.
다 넘어가죠. 예.
그 콩을 하루에 열여섯 톤씩 막, 예, 넘어.
아,
그럼 나는 아주 그냥 중국에 딱 가면은, 그 중국말로 이제 딸로반이라 그러죠.
어.
이제. 예, 아주 그냥 이제 큰, 큰 거물, 그렇죠.
아, 큰 거물급이죠.
이제 그 주부를 타고 가지만은 장사의 신.
<laughs> 비록 불법이긴 하지만 장사의 신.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 이제 나도 이제 그, 그걸 하다가 돈을 좀, 돈 좀 챙겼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나도 합법적으로 해야 되겠다.
어.
네. 그래서 무역 회사에 들어가게 된 거지. 예.
아하.
직원 삼십 명을 되고 저기 금장에 이제 거기다 제가 투자를 한 거죠.
음. 아니, 그러면 삼십 명이라는 직원을 데리고 금 캐는 곳에 가서 또 사장 역할을 한 거예요.
응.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럼요, 그럼요.
근데 보통 북한은 개인주의가 아니고 다 집단주의잖아요. 다 나라 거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요.
그래서 개인이 직원을 채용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 그게 내가 이제 뭘 어떤 사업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거기서 아, 이게 가능성이 있고 국가의 이익이 얼만큼 된다.
어. 아, 그럼 너 해.
아, 그러면은 해.
어.
어, 뭐, 그렇지.
직원 쓰는 건 네 맘이야. 돈만 바치면 되니까.
그렇죠.
음.
그렇죠. 칠십 퍼센트로 바쳐야 돼. <laughs> 아, 그럼요.
칠십 퍼센트나 바쳐요?
그건 당연한 거죠.
그 삼십 퍼센트에서 내가 먹고 직원들 챙겨주고.
<laughs> 그렇죠. 그걸로 내가 예, 회사를 운영하는 거죠.
야, 북한에서요.
음.
뭐 세금이 없는 우리나라는 세금이 없어서 세상에 벌어먹고 다 진짜 아니야말로 여기서 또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세금.
개나발 같은 소리라고 자빠졌죠. <laughs> 아니 칠십 퍼센트를 가져가는데 무슨 세금 타령에 다 가져가는데 도둑놈이지.
<laughs> 그렇죠. 예. 도, 도, 도둑놈이죠. 도둑놈. 예.
그놈들만 뜯어가는 게 아니잖아. 이제처럼 그 초소놈들까지 뜯어가니까.
또 다 뜯어가지.
<laughs> 거기, 거, 그렇죠.
거치는 데마다.
거기서 나오는, 그냥 갈 수가 없어. 도로도 그냥, 그냥 갈 수가 없어.
야.
뭐 다 받치고 다녀야 돼.
그럼 거기서 왜 금장일을 하면서 왜요? 어떻게 하다 오셨어요?
응. 아, 그래가지고 중국에 자주 드나들었잖아요. 그래서 딱 오니까 뭐, 그 군대에 있을 때, 군에 있을 때 잠깐씩 이 한국 이제 저기 중계가 이제 들어오니까 잠깐씩 보잖아요.
아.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오래 못 보고.
그렇지.
중국에 오니까 별세상인 거야. 그냥, 어, 그냥 나와.
한국 티비 그냥 나와!
그냥.
어. <laughs>
어, 중국 티비가 양강도에 잘 나오잖아요. 회사지. 예, 그거, 그걸 보다가 한국 티비 보니까 뭐 중국 티비는 티비도 아닌 거야.
그렇죠, 그렇죠.
예.
아.
뭐 드라마부터 시작해서 뭐 광고, 예능 다 나오는 거야. 야, 그래서 제가요, 그때는 씨디알, 유에스비 아니고 씨디알을 이만큼 챙겨가지고 여기다 넣어가지고 온 거야.
응. 들어갈 수 있는 데는 다 넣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가지고 딱 와가지고 북한이 전기가 잘 안, 안 오잖아요.
음.
그 북한에 이게 중국에서 나오는 거, 그, 그거 뭐지, 그, 접었다 폈다, 이 노트북처럼 생긴 거, 그 노트 텐, 노트 텐.
음, 음. 노트 텐이라는 거. 어. <laughs> 어.
그렇지. 그 씨디도 넣게 돼 있잖아요. 그걸 중국에서 가지고 왔어.
어.
그래서 저녁에 되면 배터리 있잖아요. 오토바이 뭐 배터리 같은 거.
아. <laughs> 연결해가지고.
예, 차 배터리에서 전기 이제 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십이 볼트로 볼 수 있으니까.
어. 와.
그래, 그걸, 예, 이불 쓰고.
듣고 보고. 이불 쓰고 봤어요, 진짜?
그렇죠, 그렇죠. 빛이 창문으로 빛이 나가면 안 되니까.
아, 안 되니까.
네. 그 집사람하고 <laughs> 같이 이렇게 보게 됐죠.
아.
그래서 보고는 부숴가지고 아궁이에 넣어서 버리고.
어. 아, 다 본 거는.
그럼요, 외부로 유출되면 또 뭐 당연히 잡혀가는 거잖아요.
아, 그치. 위태로우니까.
당연히 무조건 이거는 사형까지 가잖아요.
맞아요.
한국 드라마, 노래 이걸 봤, 보면 무조건 사형.
사형까지 갑니다. 정말 잘못 걸리면은 사형까지 갑니다.
그럼요.
뭐 무조건 다 죽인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예.
아니, 무조건 사형한 거 있잖아요. 사형까지 했잖아요, 실제로.
예. 우두머리들은 무조건 사형하거든요.
예. 그 정도로 그 씨디를 이 정도 갖고 다니면은 큰일 나죠.
아니, 그러면은,
한두 건만 봐도 그냥 바로 교화가고 막 그러는데.
그치. 그러면 사형을 감수하면서 그걸 봤어요.
그렇죠. 아이, 그렇죠. 너무, 저, 너무 재밌고.
그렇게, <laughs> 아니, 그러면 목숨하고 바꿀 만큼 그렇게 재밌었던 영화는 뭐였어요?
<laughs> 너, 너무 나는 또. <laughs> 그럼요. 아, 제가 제일 처음에 한국 드라마를 본 게 장군의 아들이었어.
아, 남자들이 드라마죠.
그렇죠.
그거는 날리는 것.
한국 사람들 멋있어. 예.
그렇지.
예, 진짜. 그 다음에 천국의 계단.
어.
예, 가을 동화.
아, 이건 또 감동이죠.
예, 유리구두 뭐 많이 봤죠.
어, 어, 어.
<laughs> 앉아서 막 보면서 눈물도 막 흘리면서, 예?
그래서 그때, 음, 뭐야.
<laughs> 감정이. 예.
<laughs> 남자 아이들은 뭐 피도 눈물도 없고 감정도 없다더니 이거 뭐야 하면서.
<laughs> 저, 예. 그러니까 한국 드라마랑 예능을 딱 보니까 북한 건 뭐 보이지도 않는 거죠.
아, 북한 가면 그거 다 거짓말이죠.
예, 그거는 뭐, 예, 너무나도 문화 차이도 엄청나고, 뭐, 그러고 영화도 그게 뭐, 너무 재미도 없고, 음, 그러니까, 음, 참.
음. 다 거짓말이고. 음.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영화 드라마를 보면서 서서히
환상을, 예, 그렇죠. 그러고 또 이제 한국이랑 제가 또 연계를 또 이제 하게 된 사람들이 이제 또 와서 한국에 친척이 있는데 제가, 그렇죠.
아, 연결도 시켜서 브로커 역할도 하셨어요.
아, 예, 예. 많이 했죠.
아,
<laughs> 거기서 제가 이런 걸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찾아와요. 음.
한국에 우리 딸이 가 있단다.
아, <laughs> 아, 예.
좀 찾아줄 수 없니, 태우야?
<laughs> 먹고 살기 힘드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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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소 서울시 어디요?
먹고 살기 힘들잖아요.
<laughs>
<laughs> 그러면은 제가 받아서 연결시켜주고,
아, 그러면은 그 지금 한국에 먼저 있는 탈북민 가족이랑 북한에 남아 있는 가족이랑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브로커 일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음. 아, 네네네. 네.
보통 돈을 받아서 이렇게 주는 역할을 했어요?
네네네. 그렇죠.
아, 예, 그렇죠.
음, 많이 했었죠. 예.
그래 여기서 돈 들어가는 거 많죠, 한국에서.
엄청나죠.
엄청나게요.
어마어마하죠.
예.
저도 여기 와서 많이 보냈댔으니까. 또. 예.
그렇죠.
그거 보면 하루에 들어가는 돈이 어마어마하죠.
가끔 하루에 들어간 돈이 얼마나 됩니까? 한국 돈으로.
어, 아유, 몇 억은 되지 않을까요?
어?
<laughs> 아, 여기 와서도 제가 송금 브로커를 많이 해, 해서 가지고요.
아, 그렇게 많이 들어가요? 하, 사실 이게 가족이 아니면 우리가 이거 보내면 안 되는 돈들이에요.
네, 여기 와서도. 네. 그럼, 아, 그렇죠.
예, 왜냐면은 그러니까.
근데 그 가족을 생각하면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음, 그렇지.
네.
이 돈이 결국에는 보위분이 북한 당국의 돈은 돈이라서 실질적으로 가족들이 가져가는 거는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거기에서 다 돌죠. 네, 맞아요. 별로 없죠. 뭐 오십, 요즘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를 그,
오십 퍼센트. 그 국경 지역 아니고 안쪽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를 뗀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수수료를 칠십 퍼센트에 수수료가 칠십 퍼센트.
거기까지 나가기 힘드니까. 네, 만약에 그분들이 들어오면은, 국경지에까지 들어오면은 오십 퍼센트.
음. 그러면 오십 퍼센트.
우리가 거기까지 성공하면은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음. 그럼 본인한테는 진짜 별로 가는 것도 없죠.
이게 그 없죠, 없죠.
음.
보통 그 댓글에 보니까 어떤 분이 근데 도대체 북한 송금은 어떻게 합니까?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시던데 요거요.
음. <laughs> 음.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한다면.
아주 간단해요.